아멘. 네, 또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 새벽에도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출애굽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건이 이제 10가지 재앙이잖아요. 이제 10가지 재앙이 드디어 오늘 7장으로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아주 긴 싸움, 아주 치열한 그런 이제 공방전이 시작이 되어지는데, 오늘 그 이제 첫 번째 피재앙으로 이제부터 이제 8장 계속 이어지게 되는데요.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미 몇 번 사실 언급을 하셨는데 그 부분이 여러분들 눈에 들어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이 그 모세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게 될 때 이 바로가 받아들이질 않지요. 그래서 그것이 9번이 반복되잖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9번 거절하고 마지막에 결국은 10번째 이제 장자의 재앙이라고 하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어마한 큰 고통과 이제 심판을 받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이렇게 바울이 이 바로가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것이, 그 거역한 그 완악한 마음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발생한 것인가? 마귀가 사탄이 이 바로의 마음을 잡고서 거부하도록 만들었는가? 쉽게 얘기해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된 것은 무엇 때문인가? 라는 질문했을 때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든 것이 누구인가? 오늘 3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바로가 9번이나 결국 10가지 재앙을 초래하게 할 정도로 그 마음이 완악하게 계속 거부하는 그런 마음이 되었던 것은, 그런 마음을 그렇게 조장하신 것, 그렇게 마음을 갖게 하신 것이 결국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왜 굳이 10번인가? 그냥 한번 3, 4번이라고 한 3번 정도, 세네 번 정도 그렇게 하시고 바로의 마음을 꺾으시고 결국 출애굽을 진행을 하실 수도 있었는데 굳이 왜 10번까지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가게 하셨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되죠. 결국은 10번의 재앙, 이것은 어찌하다 보니 10번까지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렇게 10번까지 가게 하려고 하셨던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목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5절 말씀해 보실까요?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야, 보세요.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자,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게 뭐냐? 이것이 이 재앙의 목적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10번까지 10이라는 숫자가 가지고 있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10이라고 하는 것은 완성, 완전의 의미가 있는데 어쨌든 간 이 10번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목적하신 이유는 뭐냐? 결국 애굽 사람이 하나님을 여호와로 알게 하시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여호와라 모세에게 말씀하셨지만 내가 이전까지는 내 이름을 소개하지 않았지만 내 이름은 여호와다, 언약의 하나님이다, 언약의 신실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셨는데요. 이 약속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대적하는 이 애굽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당신의 이름을 여호와로 알게 하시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무언가를 깨닫게 될 때 깨닫는 방법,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대표적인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깨닫게 되는 방법이 있고, 반대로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한 대 얻어맞고 진리를 깨닫게 되는 그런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결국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뼈저린 아픔과 고통을 겪고 난 후에야 그를 통해서 마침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것을 깨닫게 되어지죠. 신앙이란 무엇인가? 좋은 신앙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이 그렇다 하면 그런 줄 알고 아니라면 아닌 줄 아는 것이 신앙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이고 하지 말라면 하지 않는 것이 그것이 신앙이죠. 그것이 참 되면 좋겠지만 우리 인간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렇게 참 순종해서 깨달았으면 좋겠지만 우리의 연약함은 결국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한 대 얻어맞고 결국 깨닫게 되는 것이 우리 연약함이죠. 근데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곧바로 6절에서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오늘 이 애굽의 사람들의 그 불순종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곧바로 이 나타나는 이 한 구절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 말씀이 계속 반복이 되지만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이것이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의 전형적인 모델을 보여주는 거겠죠. 이어서 이 8절로 13절에서는 이 모세와 아론이 지팡이의 이적을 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14절로 마지막 절까지 이제 10가지 재앙 중에 첫 번째 재앙인 피 재앙이 펼쳐지게 되죠. 앞에 있는 이 지팡이가, 모세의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이 사건은 결국 10가지 재앙이 하나의 서막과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지팡이 이 뱀 사건이 거부가 되어지고 그 다음부터 이제 첫 번째 카운트가 되죠. 그런데 이 두 가지 사건, 지팡이가 뱀이 되는 이 기적과 이제 피, 이제 물이 피로 변하는 이 피 재앙에 대해서 애굽 사람들, 특별히 이 그 바로의 그 요술사들이 반응하는 그 모습에 공통점이 있어요. 결국은 뭐예요? 이 바로가 모세가 행한 이 이적을 이 애굽의 요술사들도 똑같이 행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바로의 마음이 더 완악해지게 되죠. 11절에 보실까요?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였더라. 결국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는 것을 똑같이 행했어요. 그리고 22절에 보세요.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였다. 즉 물이 피가 되는 그 이적을 요술사들도 똑같이 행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 요술사들, 마술사들, 그들이 어떤 방법을 사용했는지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나 어쨌든 결국은 그와 모세와 같은 그런 이 현상을 만들어낸 거예요. 여러분, 마술하고 요술은요, 속임수죠. 세계적인 뭐 마술사들 그런 쇼도 하고 요술사들이 뭐 이렇게 하지만 결국 이 마술과 요술이라고 하는 것은 눈속임이거든요. 이 자료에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당시에 그 고대의 애굽에서는 지팡이가 뱀이 되는 마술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했냐면 그 뱀에게 최면을 걸어가지고 뱀이 뻣뻣하게 이제 최면을 걸어서 이제 뻣뻣하게 지팡이처럼 그렇게 만든 다음에 그것을 던지면서 이제 뱀으로 변하게 하는, 즉 일종의 최면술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을 행했다고 합니다. 어쨌든간 이 모든 것은 눈속임이고 속임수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 교훈은 뭐냐면 이것이 바로 이 사단과 악한 세력들이 일하는 방법이죠. 사탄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속임수죠. 사단이 행하는 모든 것들은 결국 눈으로 보기에는 진리인 것 같고 사실인 것 같지만 결국 모든 것은 거짓이고 속임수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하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마귀 사단은요, 거짓말장이에요. 거짓말장애 중에서도 아주 최고의 시대의 사기꾼이 바로 사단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첫 번째 희생양이 좀 안타깝게도 하와이고 아담이었잖아요. 이 마지막 시대에 이 활개를 치는 이 모습은 결국 적그리스도의 모습과도 똑같습니다. 적그리스도의 모습. 역시 적그리스도도 거짓의 모습을 가지고 있죠. 요한 1서 2장 22절 말씀에 보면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다 라고 이렇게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적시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 사이비 이단들이 참 득세를 하고 있지요. 결국 뭐예요? 이 속이기 위해서는 비슷해야 돼요. 같아야 돼요. 99% 같아요. 99% 비슷한데 99% 말씀인 것 같고 99% 기독교인 것 같은데 결국은 결정적인 1%가 틀린 것이 바로 그것이 이단이고 사이비지요. 결국 그를 통해서 목적하는 바는 속이는 것이고 죽이는 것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분별의 영이 있어지길 축복합니다. 이런 어떤 거짓된 것들 99% 같아, 비슷해, 정말 그런 것 같아. 아니 진짜보다 더 진짜같이 보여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영적으로 분별할 것인가? 늘 제가 깨닫는 가장 기본적인 뭐 여러 가지 어떤 방법들이 있고 측면들이 필요하겠습니다만 가장 기본적이고 일차적인 어떤 그 이 분별의 기준이 뭐냐? 즉 이 사이비나 이단들 그리고 이 거짓의 영들에게 있어서는 뭐가 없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이 성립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요한일서 2장 22절에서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한다라고, 적그리스도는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한다 그랬는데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한다는 건 뭐냐면 아들이 하나님이심을 부인한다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동시에 뭘 부인하냐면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이심을 부인합니다. 요한 2서 1장 7절에 보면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다. 자, 예수님이 정말 우리에게 메시아 되시고 구원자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자 되시는 그러한 어떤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인간이신 거예요. 즉 예수님이 예수님 되시기 위해서는 완전한 신, 진정한 신이시면서 신성과 동시에 완전한 인성을 가지셔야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거예요. 근데 이단과 사이비들 악한 거짓의 그러한 것들을 보면 거기에는 둘 중에 하나가 빠져 있든지 둘 다 부인하든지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인하고 동시에 예수님의 완전한 인간으로 오심을 부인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을 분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예수님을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통해서 정확하게 예수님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런 진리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이 더 올곧게 세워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